되거든요. 다시 집어줘보세요. 앞에 거. 여기 살짝 끊어져 있는데 그냥 제자리에 있긴 있어요. 여기 접사랑 같은 거 보이세요?
네, 네, 네,
여기요. 네. 벌어지거나 어긋난 건 아니라서 그냥 둬도 될 것 같아요. 제일 심한 거는 힘줄 염증하고요. 힘줄이 염증으로 굳어 있는 게 제일 심해요. 여기 지금 이렇게 허해져 있는 것들이 이렇게 지금 다 굳어져 있는 거거든요.
네, 네.
이거 한번 스테로이드 써보시는 게 어떻습니까?
일단은 한번 많이 완화는 된 것 같은데요.
그래요. 이거는 아프더라도 조금 꺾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.
네,
뭐 지금 당장 수술하고 그럴 건 없어요. 아니 끊어지고 그런 건 아니라 염증이 오래돼서 협착이 돼 있는 상태예요.
네, 네.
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게 협착이 돼.